언제까지 가?
우와. 오, 이백오십.
키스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.
Ready.
아이.
좋다.
잘 맞았어요.
여기 아닌데, 손맛이. 아. 오?
좋다.
오, 원혼인데.
오, 오, 맞아.
도로 맞았어요. 도로 맞았어. 오호호호. 와.
이야,
삼백십칠.
삼백십칠.
해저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오, 여기서.
Ready.
오. 아, 이걸 하네. 똑바로.
키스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좌측 두 컵.
Eagle chance.
저는 왼쪽으로 다섯 컵 봤습니다.
다섯 컵이지만 여기서는 두 컵 느낌으로 사 도만 보고 십일 미터, 사 도 십일 미터. 오, 와,
겁을 시 날파리.
알파 아닌데, 오, 완전 큰 모기 같은데.
어. 음.
아, 길이빨 좋았는데. 됐어요. 내가 좋아하는 각도는 내가 원하는 대로 쳤어요.
오, 됐다. 됐다. 아, 너무 셌어.
와, 씨. 아, 센스 안 내가 진짜.
음.
아, 출발 각도는 딱 치고 싶은 만큼 쳤는데.
키스왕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한, 한 컵.
Birdie chance.
홀컵 오른쪽 끝 봤습니다.
아, 끝.
그걸, 그걸 놓치네. 아.
나이스.
Nice birdie.
해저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Birdie chance.
홀컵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.
Ready. Ready.
오!
Concede. Par.